See, I never got my way. Better with someday, never far awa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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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으세요? 어, 자, 어, 날씨가, 날씨가 너무 추운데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야, 여기가 어디야? 어, 어, 추워, 추워, 추워. 네, 좋아요, 좋아.
이곳이 바로, 나 보시죠.
짠!
아,
보신각! 종로의 보신각입니다, 여러분.
희망찬 새해를 알릴 보신각.
야, 네.
자, 오늘의 동네는 보신각이 위치한 서울 종로구에 나왔습니다.
종로!
아!
보신각! 종로에 나왔습니다. 야.
네. 아니, 그럼 누나, 저 궁금한 게 이 종로에 진짜 역사가 깊은 오래된 노포들이 참 많잖아요.
네, 네. 어. 그렇죠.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어, 나도 그래서 종로에 대해서 뒤로 공부를 많이 해봤어요.
네. 네.
궁금하잖아요. 천사백십이 년에 태종이 종로의 시전 행랑을 만들기 시작하면서요.
어. 아.
상업과 경제 중심지가 된 거예요.
야, 그렇구나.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기는 일단 지금 땅값이 엄청 비싸요.
그렇죠. 예.
또 임대료가 비싸요. 그 임대료를 계속 내고 음식점을 한다는 거는 장사가 잘 되거나 그 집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어야 돼요.
유지를 하려면 맛없으면 문 닫아야 되니까.
맛없으면 바로 문 닫고 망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 종로 정말 오랜 역사와 맛의 깊이가 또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더군다나 오늘은 동네 투톱 몸보신 특집이라고 합니다.
와, 좋아, 좋아.
야!
아싸싸. 예.
자, 올해 모두가 힘든 한 해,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힘찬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저희가 또 건강해야 되잖아요.
오, 예. 네? 그렇죠. 우리 얼른 구호 외치면서 빨리 먹으러 갑시다.
네, 좋습니다.
맛있는 전쟁!
동네 투톱!
Let's go!
자, 가시죠, 누나 가시죠.
빨리 가자.
자, 가시죠.
아, 진짜 오프닝 힘드네.
오프닝이 제일 힘드네요.
<laughs>